정성산티비를 애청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한과 러시아 큰일 났으며 오토 웜비어 부모들이 북한의 해외 자금 회수, 미국의 최대 유대인 조직과 손을 잡은 오토 웜비어 부모들이 앞으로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러시아 은행들에 대한 대대적인 몰수 돌입. 이번 소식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대학생이었던 오토 웜비어 군이 북한으로 갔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식을 가슴에 묻은 오토 웜비어 부모들이 그동안 북한 김정은 정권을 향해 북한 김정은 멸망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미국과 유럽 전 세계에 있는 김정은의 자산 얼마나 많이 추적을 해왔습니까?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북한에 억류됐다가 숨진 미국인 오토 웜비어의 부모가 미국의 은행에 동결돼 있던 북한 자금 약 이백이십만 달러, 한화로 삼십억 원, 이백이십만 달러를 회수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북한 고려항공의 대리기관으로 지목된 러시아 은행의 자금이 배상금으로 유족에게 지급된 것입니다. 미국 뉴욕 남부 연방법원이 미국 은행에 예치된 북한 자금을 오토 웜비어의 부모에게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미국 연방법원 전자기록 시스템이 최근 공개한 문건에 따르면 재판부는 해당 자금의 소유권을 넘겨받게 해달라는 신디와 프레디 웜비어 씨의 요구를 최종 승인했습니다. 소유권 이전이 승인된 자금은 미국 뉴욕 멜런 은행에 예치된 이백이십만 달러로 원 소유주는 러시아 극동은행. 웜비어 씨 부부는 러시아 극동은행이 북한 고려항공의 대리, 대행기관이라는 이유를 들어 해당 자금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했고 법원이 이를 최종 인정한 것입니다. 실제로 극동은행은 지난해 오월 북한 고려항공에 대한 재정적, 물질적, 기술적 지원, 지원 등을 제공한 혐의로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 통제실에 의해 제재된 바 있습니다.
이후 뉴욕 멜론은행은 국동은행 소유의 자금을 전격 동결했습니다. 앞서 웜비어 씨 부부는 아들의 죽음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 북한 정권을 상대로 지난 이천십팔 년 워싱턴 디씨 연방법원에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으로부터 오억 달러의 손해배상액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 웜비어 씨 측은 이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 흩어진 북한 김정은 자산을 추적해 왔습니다. 재판부는 웜비어 씨 부부가 뉴욕 멜론 은행에 예치된 자금을 회수하기 위한 모든 절차를 거쳤다는 사실을 이번 판결의 근거로 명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법적 조치와 관련된 내용을 북한과 러시아 국동은행에 통보했지만 아무 답변도 받지 못했다는 웜비어 씨 측 주장을 최종 결정문에 인용했습니다. 아울러 미국 정부의 테러 위험 보험법에 따라 러시아 국동은행이 북한의 대리기관으로 정의될 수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재판부는 뉴욕 멜론은행이 판결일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이 자금을 웜비어 부모에게 넘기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지난 십사 일 웜비어 부모는 약 이백이십만 달러에 달하는 이 자금을 이미 지급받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웜비어 씨 부부가 북한 김정은 정권 자산을 회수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웜비어 씨 측은 북한산 석탄을 불법 운반하다 인도네시아 당국에 억류된 뒤 미국 정부에 몰수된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해 이후 매각 대금 일부를 건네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일월에는 뉴욕의 한 금융기관이 동결한 북한 조선 광선은행 자금 이십사만 달러를 찾아내 회수했습니다. 웜비어 씨 부부는 매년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이 차단한 북한 자금에 대해서도 꾸준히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천이십 년에는 미국의 웰스 파고와 제이피 모건 체이스 등의 북한 관련 자금 이천삼백칠십구만 달러가 예치된 사실을 파악했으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재무부가 보유한 북한 자산 삼천백육십구만 달러의 구체적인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이번 재판부의 결정이 지난 이천십구 년 미 의회가 통과시킨 오토 웜비어 북한 핵 제재 강화법과 관련이 있다는 점도 주목이 됩니다. 해외 자산 통제실은 지난해 러시아 극동은행을 제재하면서 당시 조치가 오토 웜비어 북한 핵 제재 강화법의 정신을, 정신에 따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법은 미 재무부가 불법 대북 금융 거래를 돕는 해외은행과 기관에 제재를 부과하는 것이 핵심으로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개인과 기업에 고의로 상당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해외 기관에 secondary boycott, 즉 제삼자 금융 제재를 확대 적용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북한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자금뿐만 아니라 제삼자 대북 금융 제재 대상의 자금에 대해서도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인데, 웜비어 씨 부부가 아들 이름을, 이름을 딴 이 법의 첫 수혜자가 된 것입니다. 오토 웜비어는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이월 북한 여행길에 올랐다가 북한 당국에 억류된 뒤 십오 년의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았으며 이후 이천십칠 년 유월 혼수 상태로 미국에 돌아왔지만 엿새 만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자, 현재 오토 웜비어 부모와 손을 잡은 미국 최대의 유대 조직. 그 조직의 결속력은 상상 이상입니다. 유대교 회당인 시노고그에서 매주 예배를 보고 지역사회 모임도 유대인들끼리 하며 연대감을 키우는 미국 최대의 유대 조직. 정계, 재계, 학계 등의 유대인이 많지만 미국 정부 내의 경제 분야 파워는 더 막강합니다. 폴 볼커, 앨런 그린스펀, 벤 버냉키, 재킷 옐런 등 역대 중앙은행 의장은 물론 재무부 장관을 지낸 로버트 루빈, 랠리, 랠리 서머스 등이 전부 이 조직의 유대계 핵심 인사들입니다. 월가 대형 금융회사들의 의사결정도 대개 이 최대의 유대 조직이 좌우합니다. 미국 인구의 이 점 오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유대계가 미국 경제, 금융 권력을 쥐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계 자본이 종종 국제 음모론의 소재가 되는 이유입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최대의 조직과 손을 잡은 오토 웜비어 부부, 이 국제사회 제재를 받는 북한이 가장 겁내는 게 있다면 바로 금융 봉쇄입니다. 북한은 지구의 암, 죽을 때까지 북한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릴 것이라는 오토 웜비어 부, 웜비어 부부의 공언이 이 허투루 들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북한이 상대를 잘못 고른 셈인데 이미 엎질러진 물, 미국 최대의 유대 조직과 손을 잡은 오토 웜비어, 웜비어 부부는 지금 이들의 막강한 지원과 지지를 받은 이후 북한 김정은 정권과 러, 러시아 푸틴이 거래하고 있는 이 무기 거래에 대해 합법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러시아 은행들에 대한 대대적인 몰수 작업에 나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익명의 유대 최대 조직의 한 소식통은 그동안 오토 웜비어 부부와 교류를 한 유대인들은 참 많지만 미국 최대의 유대 조직 핵심 인사들이 전부 다 동원된 사례는 처음이다 라며 익명의 전 세계 이 유대 금융 인사들과 함께 북한 김정은 정권이 러시아의 무기를 지금 보내고 있지 않느냐라며 이것은 명백한 팩트이며 전 세계에 있는 유대 금융 핵심 관계자들이 협력해 러시아 은행들에 대한 대대적인 몰수, 웜비어 부부의 몰수에 적극 협조할 것이라며 사실상 북한 김정은 정권과 러시아 푸틴 대통령에게는 최악의, 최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또한 오토 웜비어 부부에게 이렇게 미국 최대의 유대인 조직이 똘똘 뭉친 것도 초유의 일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곧 특히나 웜비어 부부는 미국 최대, 전 세계 최대의 유대 조직과 함께 앞으로 어떤 것을 행할지에 대한 그들의 계획을 발표하게 되면 아마도 북한 김정은 정권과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기고, 기겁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